볼링 치러 왔는데 영화 시간을 잘못 예매했는데 못 바꾼다 해가지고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서 볼링 치러 왔어요. 바로 옆으로. 영화 보러 왔어요. 심야 영화로 컨저링 보려고요. 저 처음으로 공포영화 영화관에서 보는 것 같은데 기억이 없어요. 뭔가 영화관에서 공포영화 본 기억이. 말레이시아 영화관은 안에 에어컨이 너무 빵빵해서 추워서 꼭 이런 후드 집업 자켓 챙겨와야 돼요. 방금 컨저링 보고 나왔는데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근데 남자친구 계속 무섭다고 이렇게 가리고 보는 거예요. 진짜 하나도 안 무서운데. 진짜 겁쟁이. 우. <laughs> 아 진짜.
Times Square Jump Street.
If I suddenly go Europe, then you okay or not?
Yeah, Jump Street. Huh? Go. Well, if we get bored Saturday, we could go Jump Street.
Okay or not?
Okay.
Paint bombs.
방금 오랜만에 장을 봤는데요. 냉동새우랑 그다음에 닭발이 너무 먹고 싶어서 <laughs> 노뼈 냉동 닭발이랑 그다음에 냉동 조개 이렇게 샀는데 자유그로서리 같은 데서 사면 조금 파는데 새우 같은 건 엄청 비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랑 약간 식자재 마트 같은 데를 찾아서 사러 가봤는데 대박이에요. 1kg짜리 새우? 알도 크거든요? 20링깃밖에 안 하고 500g 그 조개 손질 다 돼 있는 거? 이것도 6.9링깃밖에 안 하고 chicken feet 닭발도 1kg짜리 30링깃밖에 안 해요. 닭발은 한 10,000원 정도? 영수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깜빡하고 가게 내부는 못 찍어가지고 그 주소랑 회사 이름은 제가 따로 영상에다가 쓸게요. 여기? <laughs> 메뉴는 이런 구이도 있고 세트, 볶음 이런 거, 순대, 족발, 해장국, 치킨, 분식, 찌개 다 있어요. <laughs>
Very,
Very what?
very traditional.
<laughs> 밑반찬. 여기 처음 와보는데 밑반찬 되게 정갈하게 잘 나오네요. 앤 김치찌개. 저희가 시킨 세트가 125링깃이었는데 찌개 하나, 고기 400g, 그 다음에 파전 하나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데에 비해서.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또 비빔밥. 아니, 비빔밥도 나와요, 세트. 와, smells so nice. 방금 마카다미아 하프 500킬로 샀는데 40링깃 샀거든요. 근데 이 오프너를 원래 주는 게 아니었나 봐요. 근데 제가 없어서 달라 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쓰던 거 얻어왔어요. 오늘 남자친구 친구가 교회에서 공연을 하는 날이라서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근데 가기 전에 맥도날드에서 대충 뭐 먹으려고 맥도날드랑 던킨도넛 샀어요. 이 쫀득쫀득한 스위스티를 좋아하는데 여기는 잘 있는 별로 없어서 보이면 사야 돼요. You tried this before? 떡볶이.
Huh? So chewy one?
Yeah. <laughs> 여기 새로 나온 맥도날드 버거 중에 사무라이 버거라고 약간 데리야끼 그런 맛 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걸 시키니까 이걸로 나왔어요. 한국 맥도날드에는 그 아이스크림 라떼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없어서 그냥 라떼에다가 아이스크림 제가 넣어 먹어요. 이렇게. 조금 비위상하나? 근데 맛은 있어요. 맛은 그 아이스크림 라떼랑 똑같아요. 그리고 드래곤볼 카드 3링깃 주고 추가한 거. 에? Only one?
어.
네. 약간 그 롯데리아 데리버거? 불고기 버거? 이런 맛이에요. 여기 이렇게 마요네즈 있는 것도 똑같고. 교회 무슨 공연장? 같은 데 왔어요. 오늘 공연은 <laughs> The Prince and Pharaoh. 한국 교회 같이 이런 새신도 카드랑 이런 11조 카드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에? Horse?
Faster! Do not let them escape! The sea will save them! Do not fear the winds and waves! I command you, forward! Go! Go!
Last time you remember I pandan 빙수. This one only ice also so nice.
Hey, be careful, ah.
You gonna bite me or not?
Hey. No food.
응?